아, 나의 사춘기에게 관련 일화가 있는지 좀 궁금해서.
엄청 많죠.
음.
<laughs> 어, 일단 나의 사춘기에게는요, 저 이제 메시지나 아니면 편지로 많은 분들이 내 꿈에 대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하신 그런 내용들 저한테 많이 보여, 보내주셨어요. 어떻게 해야 돼요? 제가 꿈을 이룰 수 있게 나한테 희망이 되는 곡을 좀 많이 써주세요. 그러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제 사춘기 때가 내가 꿈을 이루고 싶어 했었던 때가 생각이 나더라고요.
네.
진짜 저는 그때요, 내가 이 세상에서 사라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 너무 힘드니까.
어, 어,
근데 티내기는, 티내면 안 되니까 방에서 꺽꺽 소리도 못 내면서 운 거예요. 울 때.
어,
진짜 내가 너무 꿈을 이루고 싶은데 못 그랬을 때. 근데 결국에는 내가 꿈을 이뤘잖아요. 그 과정이 많이 담겨있는 곡이에요.
음,
그래서 사실은 녹음할 때도 굉장히 많이 울었거든요.
어, 어.
항상 노래 부를 때마다 마음이 울컥해져서. 네, 근데 많은 분들께 위로가 됐으면 네, 좋겠습니다.
그때의 마음이.